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존버 김영석입니다. 오늘 자체도 뭐, 오늘 진짜, 오늘 제가 하고자 말은 운동선수나 사람들이 웨이트를 해야 되는 그 진짜 이유가 있거든요. 그리고 운동선수의 관점에서 하는 얘기도 있고, 일반 사람들 관점이 있는데, 아무튼 뭐, 우리가 웨이트를 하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웨이트를 하는 건 좀 우리가 필수적으로 해야 돼요, 웨이트를. 근데 그 웨이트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 착각하는 게 있어요. 뭐 많아요. 사람들이 뭐, 다른 이유로 뭐 생각하는데, 진짜, 근데 웨이트 그 하는 그 속성이 다 있거든요. 그 이유가, 운동선수 진짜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도 웨이트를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 나이 들면 들수록 웨이트를 더 많이 되더라고요. 그게 그것도 확실히 느끼거든요. 한번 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합니다. 자, 여러분, 웨이트를 운동선수들, 특히 운동선수 같은 경우는 뭐 일반 사람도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운동선수 같은 경우는 웨이트를 왜 해야 되나 보십니까? 특히 뭐, 웨이트라는 건 솔직히 말해서 필수적인 거예요. 사실 필수적입니다. 웨이트라는 건. 그러니까, 우리 운동을 할 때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물론 본 운동이 있겠지만, 우리 뭐 종목마다 뭐 틀리잖아요. 뭐 운동이라는 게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축구, 야구, 농구, 뭐 투기 종목도 뭐 그래플링, 뭐 레슬링, 주짓수, 뭐 레슬링, 주짓수, 뭐 유도, 뭐 아니면 뭐 타격기는 복싱, 킥복싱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너무 수도 없이 MMA도 뭐 여러 가지 많아요. 수도 없이 많은데 웨이트는 꼭 해야 되는 뭐 이유가 있습니다. 웨이트를 안 할 수는 없어요. 웨이트를 안 할 수는 없어요. 웨이트를 뭐 안 하는 사람도 있긴 있습니다. 운동선수 중에. 근데 웨이트는 안 할 수는 없어요. 적게 한다, 뭐 많이 한다, 그게 좀 차이가 있겠지만 웨이트는 안 할 수 없어. 근데 모든 운동에, 종목마다 모든 운동인데 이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해야 돼요. 달리기, 러닝, 뭐 달리기 같은 거 무조건 해야 돼. 달리기야, 스트레칭 또 뭡니까? 웨이트, 이 세 가지는 필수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전문적으로 하려면 저도 마찬가지야. 뭐 옛날 타격운동 했을 때 당연히 뭐 뛰는 게 비중이 많아가지고 뭐 그 러닝 필수적으로 했잖아요. 뭐 타격운동, 복싱이나 킥복싱, 뭐 태권도 마찬가지야. 뭐 이렇게 줄넘기나 뭐 러닝을 다 기본적으로 하잖아요. 근데 그래플링 같은 경우는 뭐 러닝이 필요 없지 않나 이래 싶어가지고 뭐 유도나 뭐 레슬링 뭐 주짓수 할 때도 뭐 그래플링 체력이 뭐 별 그렇게 그래플링 하는데 그래플링 이제 정지돼 가지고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헬스를 더 많이 해야 된다. 그거 해가지고 뭐 달리기를 별 필요 없다 이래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플링 쪽도 달리기도 얼마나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플링 같은 경우는 이제 헬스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헬스적인 힘을 많이 쓸 때 근력 운동을 많이 하는 건 사실이거든요. 사실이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뭡니까? 근력 운동도 물론 많이 해야 되겠지만 그 러닝도 곧이 해야 되는 게 뭡니까? 모든 운동에 러닝 체력과 그 뭡니까? 근력 체력을 다 같이 겸비하고 있어야 돼요. 근육 체력, 그러니까 그 뭔가 근지구력까지 다 겸비를 해야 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러닝과 근지구력 그 자체 겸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같이 갖춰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세 가지는 꼭 해야 됩니다. 러닝, 달리기, 갑자기 웨이트, 스트레칭. 스트레칭도 해야죠. 어쩔 수 없죠. 뭐 스트레칭 특히 이제 유연성 기르는 게 좋은데 뭔가 제일 스트레칭 아니라 우리 알다시피 제일 좋은 게 뭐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근육이라는 게 자꾸 데미지 쌓이거든요. 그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제 쭉쭉 풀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육을. 그러니까 특히 이제 뭔가 운동 마치고 뭐 그냥 일반 스트레칭하고 뭐 다리 찢기라든지 상급 스트레칭 있다. 골반 뭐 벌리는 허리 구부리라든지 이런 건 상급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뭡니까? 이렇게 몸을 완전히 퍼지고 나서, 그러니까 몸 완전히 풀렸을 때, 그러니까 운동 마치고 나서 이렇게 스트레칭 꼭 해주면 그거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칭 해주면서 유연성도 기르고 또 동시에 뭔가 그 뭉친 근육들을 풀어주면서 스트레칭을 풀어주면서 이제 이 부상을 방지하는 거야. 그 근육이 이제 자꾸 데미지 쌓이는데 그 스트레칭을 또 풀어줘야 되거든요. 맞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 웨이트, 러닝, 이 러닝하고 뭡니까? 스트레칭 세 가지는 뭐 일반 모든 운동에서 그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 우리가 뭐 운동선수를 전문적으로 운동을 전문적으로 하고 내가 운동의 길을 가겠다. 취미로 하는 게 아니고 운동 길을 가겠다. 운동을 전업으로 할 것 같으면 이 세 가지는 무조건 해야 된단 말이야. 러닝, 제 뭐 스트레칭, 제 웨이트, 이 세 가지는 꼭 해야 돼요. 근데 웨이트 우리가 솔직히 말해 일반 사람들은 그걸 알 거예요. 뭐 웨이트 한다니까 뭐 웨이트 하니까 힘을 기르냐 뭐 이런 거. 요새 뭐 힘들보다 요새 뭐 실제 뭐 몸이 좀 몸짱이 열풍해가지고 뭐 뭔가 몸 키우는 데 있는데 뭐 일반 사람을 많이 하잖아요. 일반 사람 같은 운동선수는 좀 뭐 힘 기른다 뭐 이런 분도 있습니다만 요새 일반 사람 같은 뭐 힘 기르는 것도 있지만 뭐 몸이 이제 커지는 재미로 이제 몸이 건강해지고 내 근육이 커지는 재미, 저도 헬스를 해봐서 압니다만 그 몸이 커지는 재미나 몸이 좋아지는 이 맛으로 하긴 하잖아요. 또 요새 몸짱 열풍, 예전 몇 년부터 몸짱 열풍 불고, 저 같은 경우도 아까 방금 우리가 사진 나오는 거 봤지만 마동석, 저도 마동석 그 팔뚝 만든다고 좀 이게 좀 팔뚝 만든다고 옛날 요새 지금 많이 줄었어요. 팔 운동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그 팔뚝 운동 만든다고 저도 그 뭐 2등도 3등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진짜 많이 했거든요. 팔 좀 많이 컸습니다. 사진 방금 우리가 이 동영상 열 때 사진 나오잖아요. 그 팔뚝 키운다고 막 저희가 팔뚝 커지더라고 확실히. 그러니까 요새 또 그게 2017년 범죄도시에 보고 나서 저도 이제 마동석 몸에 피를 받아가지고 거의 좀 따라했는데 요새 또 줄다가 요새 지금 범죄도시 2가 또 지금 상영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 영화 다시 범죄도시 1은 이제 극장에서 봤고 2도 이제 극장에서 보려고 하고 있는데 그 다시 이것도 보니까 마동석 몸 팔뚝 보니까 저도 <laughs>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 욕구가 생긴대요. 욕심이 생겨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우리 일반 사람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말해서 뭐 힘 기는 걸 뭐 몸 좋아지는 몸짱 열풍 이런 것도 하지만 사실 운동적으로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솔직히 첫 번째 뭐 웨이트 하는 첫 번째는 뭐 그냥 첫 번째 당연히 힘 기르라 그런 거 한 이유 있습니다. 힘 기르기 위해서 근력운동 계속 해야지 힘이 그러니까 뭐 우리 아다시피 뭐 우리가 뭐 기술적인 경우도 무슨 기술적인 부분도 해야 되겠지만 힘 차이가 너무 나버리면 그 기술 자체가 안 되거든요. 힘 차이가 그러니까 피지컬 자체가 일차적으로 차이가 난다. 근력에서 이미 차이가 나면 솔직히 말해서 뭐 그 자체가 뭡니까? 그 자체가 좀 게임이 안 된단 말이야, 사실. 그러니까 웨이트를 해야 돼요. 힘을 길러야 되죠. 웨이트 무조건 해야 된단 말이야. 웨이트를 막 해야 되고, 웨이트를 안 하면 힘을, 사실 기술, 힘이 너무 차이 나면 웨이트 힘이 붙여버리면 내가 그 기술이 이제 힘에 의해서 빠지거든요. 결국 부서진다. 힘에 의해서 안 통하고 기술이 깨지게 돼 있어요. 기술 자체가. 그게 너무 힘 차이 너무 나면. 그러니까 웨이트도 꼭 해줘야 됩니다. 웨이트도 꼭 해줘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힘 기르는 거. 근데 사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사실 뭐 웨이트를 하는 이유가 힘을 기르는 것보다 이제 사실 말해서 부상 방지입니다. 부상 방지. 결론 말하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 이유는 힘 기르는 거. 그 두 번째 이유는 웨이트 하는 진짜 근본적인 이유는 뭐라고 하십니까? 부상 방지예요. 부상 방지. 아까 말한 스트레칭을 하는 이유가 뭐 유연성 기르는 것도 있잖아요. 근데 그 스트레칭 하는 거 마찬가지 똑같이 뭡니까? 이 뭉친 부분을 운동 끝나도 뭉친 부분을 자꾸 스트레칭에 풀어주면서 그 부상을 데미지를 자꾸 줄여주는 거죠. 그 부상 안 나게 방지하는 겁니다. 스트레칭. 똑같아요. 웨이트도 뭡니까? 내가 근육을 이렇게 막 본운동 끝나고 근육을 쓰거나 운동을 많이 과다했으면 근육이 많이 손상이 왔단 말이야. 그게 뭡니까? 웨이트를 통해서 그 부상이 안 나게 다시 뭐 약해진 그 부분을 강화시켜주는 그건 맞습니다. 강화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결론 말하면 이제 뭡니까? 웨이트를 해야 되는 이유가 진짜 우리 운동선수들이 웨이트를 해야 되는 진짜 이유가 뭡니까? 힘기는 요인도 있지만 실제로 뭡니까? 부상방지야, 부상방지예요. 그러니까 부상을 안 당해서 왜 근육을 강화시켜줘야지 이 뭡니까? 부상을 잘 안 당하게 돼 있어요. 그 부상 안 맞아, 부상 방지입니다. 그러니까 야구 선수, 축구 선수도 뭐 농구 선수도 웨이트 다 한다고 들었습니다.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웨이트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틀린데 뭐 웨이트를 안 하니까 다치더라고요. 예, 저도 이제 기억납니다. 주짓수 하고 나서 1년 좀 지나고 파란띠 좀 실력이 좀 돼가려고 한 거의 얼추 한 89, 90% 15년 전에 이제 2006년쯤에 한 15, 16년쯤에 파란띠 실력이 거의 돼간다. 2005년쯤이다. 2005년에 그래요. 주짓수 한 지 1년 좀 됐고 이제 파란띠 실력이 되어가는 그는 거의 다 됐다. 한 80%, 90% 다 됐다. 그런 시점에 뭡니까? 허리가 막 다쳐버리단 말이야. 그래 그 허리 다쳐가 그때 한 몇 달, 넉 달 동안 쉬면서 고생했는데 그 웨이트를 통해서 뭡니까? 허리가 안 다치답니다. 확실히 안 다치답니다. 웨이트 통해서. 웨이트 해가지고 재활 운동을 웨이트를 해가지고 이제 성공을 했고 또 동시에 뭡니까? 그 웨이트 그 또 운동을 다시 시작하게 됐고 또 동시에 뭡니까? 웨이트 계속 하니까 이제 확실히 예전보다 안 다치더란 말이에요. 확실히 맞아. 웨이트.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마치 웨이트 안 하면 안 되겠더라고. 웨이트 안 하면 허리가 자꾸 아프기 때문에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웨이트를 안 할 수 없답니다. 그래 특히 그래 그 웨이트 안 하면 뭐냐면 또 사람마다 틀리데 뭐 웨이트 안 해도 된다는 사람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 웨이트 안 하면 그게 확실히 웨이트 안 하면 그게 약해진다. 그 부분이 약해진다. 사람마다 틀릴 수 있겠지만 데미지 쌓여가지고. 그러니까 저 같은 웨이트 해가지고 부상을 방지했어요. 그래가 웨이트 잘했습니다. 부상 방지. 물론 저 같은 경우도 허리를 많이 다쳐가 막 씻는데 그래 또 나이 먹으면 또 동시에 뭐냐면 또 나이 먹으면 이제 웨이트를 더 많이 돼. 왜냐면 근육 근감소증이 오거든요. 나이 특히 30대 중반 40대 넘어가면 이제 근감소증이 오기 때문에 웨이트를 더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 왜냐 근이 감소하기 때문에. 맞아요. 근이 감소. 저 같은 경우도 등 쪽이 아파가지고 옛날에 한 달 3년 동안 운동을 못 했는데 뭐냐면 그 허리 아픈 게 아니에요. 허리도 아팠지만 허리 아픈 게 떠나서 등이 아프더라고. 등이 아파서. 등이 아파가지고 등의 통증이 이제 타고 내려면서 허리가 타고 내려오면서 이제 3년 넘게 3년 6개월 동안 운동을 주짓수를 못 했습니다. 그러니까 웨이트를 해가지고 안 나서고 그랬는데 물론 제가 뭐 재활치료소 찾아갈까 생각 좀 했는데 그냥 안 찾아갔어요. 좀 재활치료소 돌팔이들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뭐 혼자서 막 이렇게 독학을 하면서 이제 인터넷 보고 했는데 확실히 그때 이제 또 해법을 찾았거든요. 어떻게 해법을 찾았냐면 허리가 척추 같은 경우는 그 당시 저 같은 기존에는 예전에는 뭐 하체 허리 엉덩이만 이렇게 위주로 해가지고 복근 운동 뭐 이것만 위주로 해가지고 뭐 버텼는데 나이 먹으니까 확실히 그게 그것만 가지고 안 버텨지더라고요. 근데 그 척추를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이게 뭡니까? 광배근 등 쪽하고 목 운동, 손목은 목 운동, 또 동시에 뭐 등, 목 이렇게 이까지 다 해준다, 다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등 운동, 광배근이나 등 운동이나 아니면 뭐 승모근, 목 운동까지 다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다 해준다 한다더라고요. 예, 그게 유튜브 보고 제가 또 등 운동과 목 운동을 좀 많이 했습니다. 같이 병행하면서 물론 기존에 허리 운동이나 엉덩이 운동을 계속 하고 있었고 다리 운동을 계속 하고 있었고, 그래 등 운동, 목 운동을 추가해가지고 많이 해주니까 확실히 결국 허리가 나섰어요. 그리고 허리가 나섰고, 물론 지금 뭐 일주일에 침 한 번, 침 맞으러 일주일에 한 번 가고 있거든요. 그래 당연히 이제 뭐 등 통증이 이게 많이 거의 없어져가지고 이제 운동을 지금 한 3년 6개월 쉬다가 작년 9월부터 복귀해가지고 이제 물론 그때 뭐 주사 맞고 하긴 했는데 지금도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뭐 침 맞으러 가고 이러고 있지만, 그래 그나마 지금 운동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거의 8개월째 지금 뭐 어찌든가 한 7개월 8개월째 지금 이제 거의 5월 말 다 됐으니까 이제 거의 8개월째 운동을 잘 그죠 잘 하고 있단 말이에요, 운동을. 그래 이제 확실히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다시피 운동, 근육 운동을 전반적으로 다 잘해야 된단 말이죠. 웨이트 같은 거 나이 먹으면 뭔가 근 감소가 떨어지기 때문에 등 운동, 목 운동, 뭐 허리, 하체까지 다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운동. 요새 뭐 다른 노용암 선수나 뭐 인스타나 보면 다른 뭐 TNT 최명수 하면 뭐 인스타 보면 웨이트 한다고 지금 난리거든요. 그분도 허리 안 보니까 인스타나 뭐 페이스북 내용 보니까 허리가 한번 좀 다친 적이 있대요. 허리가 한번 심하게. 근데 그것도 이제 웨이트 나이 먹으니까 이제 그분도 나이가 다 40 넘었거든요. 이제 그분도 두 분 다. 그러니까 웨이트를 진짜 많이 하답니다. 그러니까 웨이트 많이 해야 돼요. 어쩔 수 없단 말이야. 근데 옛날에는 우리가 생각할 문제가 옛날에는 웨이트라고 헬스라 말했거든요. 헬스라. 헬스라 하자 뭐 헬스를 하면 안, 웨이트라 헬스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이런 말이 있었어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 그게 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웨이트 하면 이제 뭡니까? 몸이 둔해진다. 몸이 커질 때 몸이 둔해진다. 이래가지고 웨이트 하면 웨이트 하지 마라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우리 제 옛날 동첩에서 사부 관장님도 뭐 웨이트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나이 드시면. 근데 문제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것 때문에 좀 논란이 많았죠. 왜냐하면 웨이트를 하는데 헬스장을 해가지고 무슨 말이죠? 세트를 해가지고 한 번 쉬고 3분 쉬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확실히 그렇게 하니까 뭡니까? 나중에 그 복싱이나 킥복싱이나 주짓수할 때 본능할 때 헬스 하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뭡니까? 허헉거리지. 허헉거리는 이런 습관이 난다. 근데 문제 헬스는 하고 3분 쉬고 이런 휴식이 벌어진데 그 뭡니까? grappling이나 뭡니까? 이 타격 운동, 복싱, 킥복싱 운동과 주짓수 같은 운동들은 뭡니까?
이 계속 끊임없이 뛰어야 된단 말이야. 이건 아니 끊임없이 움직여야 되거든. 그러니까 뭔가 그 헬스 운동이 몸은 커지게 하고 힘은 좋아지겠지만 그 체력적 부담이 되고 몸이 둔해진다 이런 것 때문에 헬스를 하지 웨이트나 헬스 하지 마라 이런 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 때문에 말이 좀 논란이 많았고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힙합 몸이 둔해지기 때문에 웨이트 하지 마. 너무 쇠덩이 너무 많이 뜨면 안 된다 이랬는데, 근데 우리가 생각한 문제 있어요. 그 당시 뭔가 제가 05년도, 06년도 그때 04년도 그때 운동했을 때, 운동 좀 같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몇 년밖에 안 됐어. 한 3년, 뭐 2, 3년밖에 안 됐을 때, 그때 뭡니까? 크로스핏, 그러니까 서킷 트레이닝 이런 형식이 없었습니다. 그때는 핵심이 이거예요. 그 당시에는 뭡니까? 그러니까 헬스적인 이런 웨이트를 헬스적인 방식으로 운동하는 것만 생각했지 뭡니까? 뭐 크로스핏, 서킷 트레이닝 같은 그런 형태로 운동하는 방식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크로스핏이나 서킷 트레이닝하고 뭡니까? 이런 부류하고 헬스하고 차이가 뭡니까? 그 쉬는 시간이 없단 말이야. 헬스는 한 세트 뛰고 3분 쉬고 하는데 뭡니까? 크로스핏이나 서킷 트레이닝은 뭡니까? 계속 끊임없이 세트와 세트 사이에 쉬는 시간 거의 없이 쉬는 시간 약간 한 10초 이내로 해가지고 계속 넘어가죠. 그치? 그래. 그게 맞아요. 확실히 맞아요. 그게 이제 07년도, 08년도 그 생기면서 저도 어떤 아는 사람을 통해서 뭡니까? 제 아는 동생을 통해서 그 크로스핏 개념에 대해서 이렇게 흡수를 했거든요. 알게 되면서 헬스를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그렇게 뭐 크로스핏 헬스를 웨이트를 크로스핏 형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주짓수 체력이나 이런 거에서 제가 덕을 좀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부상도 방지하고 웨이트를 통해서 웨이트를 크로스핏 형식으로 하면서 부상도 방지하고 체력적인 부분도 엄연하게 이제 체력적인 부분도 향상이 되게 확실히 도움을 많이 됐습니다. 그래 예전에는 그냥 크로스핏 체력이 없을 때는 헬스처럼 해가지고 뭐 공방 이런 거 헉거리고 이런 거 있었단 말이야. 헉거리고 헉거리고 이런 거 있었단 말이야. 근데 크로스핏 형식으로 하니까 근육도 뭡니까? 적당히 이렇게 뭐 우리 grappling이나 뭐 타격 운동 하는 사람도 뭐 그 몸 본운동에 맞게 하는 사람 좀 딱 이렇게 변하더란 말이야. 몸도 맞춰가지고 변해지고. 그 맞아요. 그렇게 그게 참 괜찮아지. 크로스핏 체력하는 그 크로스핏 형식 그 07년도 08년도에 그걸 제가 습득하면서 이제 제가 그 덕을 많이 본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제 확실히 옛날에는 웨이트 뭐 아까 누차 말하지만 웨이트 뭐 하지 마라 헬스처럼 하니까 웨이트 하면 뭐 몸이 둔해지고 체력이 방전된다 이래가지고 하지 말라 했는데 요새는 이제 말 바뀌지 이제 크로스핏이나 서킷 트레이닝 형식으로 웨이트는 분명히 해야 됩니다. 왜? 힘이나 근지력도 길러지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근본적으로 부상 방지. 부상 방지. 다치면 안 돼요. 다치면 확실히 다치면 안 됩니다. 물론 뭐 제 사보다 웨이트를 많이 하지 않거든요. 근데 스트레칭만 하고 뭐 이렇게 스트레칭을 많이 했지 웨이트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더란 말이야. 근데 사람마다 좀 틀리겠지만 사람마다 물론 그게 틀려요. 웨이트를 많이 하는 사람도 적게 하면서 저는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왜냐하면 허리를 하도 많이 다쳐가 지금 웨이트 등 운동까지 하면서 웨이트를 많이 한 2시간씩 하거든요. 하루에 한 2시간, 3시간씩 하면서 많이 합니다. 웨이트를 서킷 트레이닝 형식으로. 근데 웨이트를 안 할 수는 없단 말이야. 웨이트를. 근데 사람마다 약간 틀린데 그것도 요새는 사람들이 수준 자체가 웨이트를 크로스핏 형식으로 많이 하더란 말이야. 그게 뭐 제도 아주 주짓수에 옛날 카요테라 뭐 이건 뭐 주짓수 하는 사람은 알 겁니다. 카요테라 유명 세계 챔피언, 그 경량급 세계 챔피언인데 카요테는 뭐 웨이트 안 했다더라고요. 웨이트 안 했다더라고요. 스파링, 주짓수 스파링을 많이 하면서 웨이트를 안 했다는데 뭐 최근에 듣기로는 뭐 웨이트 이제 다시 병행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 하더랍니다. 웨이트를 확실히 안 할 수 없어요. 근데 뭐 힘 짜치는 거 떠나서 힘이 뭐 짜치는 그런 거 떠나서 이제 부상을 안 다치려면 어쩔 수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운동 자수하면 이제 관절 이런데 저도 나이 먹으니까 확실히 느껴지거든요. 관절 이런데 확실히 이제 데미지가 쌓이고 옛날같이 데미지가 안, 옛날같이 젊을 때 막 데미지가 확실히 오고 젊을 때 같이 하룻밤 잤다 해서 그냥 데미지가 다 풀린 게 아니다 말이야. 저 같은 경우도 웨이트도 하고 집에서 뭡니까 이게 찜질 이런 것도 많이 합니다. 찜질 뭐 샤워기 뜨신 물로 찜질 하기도 하고 뭐 찜질기도 있거든요, 집에. 찜질기로 막 이렇게 뭐 책상 앉아 동영상 보면서 뒤에 허리에 이렇게 찜질기 놔두고 허리 찜질도 많이 하거든요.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야. 저도 뭐 그 부분 자체는 이제 저도 생각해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다시피 웨이트는 확실히 지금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웨이트를 하더라도 이제 헬스처럼, 헬스 형식으로, 헬스처럼 헬스 스타일로 하지 말고 크로스핏 스타일로 이제 이렇게 웨이트를 하면서 부상을 방지하고 힘도 기르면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이 먹을수록 누차 말하지만 웨이트를 더 많이 해야 됩니다. 왜? 근이 감소하고 동시에 뭡니까? 이 관절 이런 데 자체가 뭡니까? 근육이 자꾸 없어지기 때문에 뭡니까? 근육이 자꾸 없어지면 관절 이런 데 이제 부담이 생깁니다. 그 관절을, 약해진 관절을 자꾸 근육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부상을 안 당하고 이제 운동을 건강하게 평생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